오늘 낮 12시에 영상 올라가면은 정말 아무렇지 않게 평소랑 똑같은 그냥 게임 영상일 거거든요. 거의 댓글에다가 1월 7일 오늘 헤이터님 생일이시래요 막 이런 거 달아주세요. 아시겠죠? 나는 모르는데 축하받은 것처럼. 네, 오늘 저녁 방송에서 저 오늘 생일인 줄 몰랐어요 막 이렇게.
근데 간호해주는 사람은 없어?
쉬면 나음.
그럼 오늘은 내가 간호해줄까?
호잇? 호잇? 호잉 안돼 힘내 안돼. 오오오오오 카노세이 가능성 가능성 킹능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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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능성. 그렇지. 좋았다. 이게 게임이지. 그 뭐냐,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쌈을 싸 먹는데 쌍추에 딱 고기를 얹어서 그 접으면 우드득 하죠? 그러면은 쌍추가 말하는 거야. 아! 아! 너무 아파요. 저를 먹지 마세요. 이거를 최대로 하면 W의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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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쏴 쏴 쏴 쏴 쏴 카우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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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우바이. 둘 다 멀어져. 좋고요.
센스죠 그냥.
아, 힐 밴 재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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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차차 라리비아비빔 따라리빠라링간덴단도 빠라리빠빠 빠리빠리 빠리비리비리비리 스탠덴단도 다가링간덴간데야로 마라바두구두구두두 데야브 아리빠리 스탠덴단도 타가다가다가 두두 데야브 아야차차 라리리라비빔 따라리빠링간덴단도 빠라리빠빠 빠리빠리 빠리비리비리비리 스탠덴단도 다가링간덴간데야로 마라바두구두구두두 데야브 아리빠리 스탠덴단도 타가다가다가 두두데야브. 잘하죠? 내가 이거 다 외웠었어.
아라차차 라리루라비빔바라리깐덴단덴단도 마바리빠빠 빠리빠리 삐리비리비리비리 스탠덴단도 야바링간덴간데야로 마라바링간덴간데야로 마라바링간덴간링간덴간링간링간링간 리리리 아야차차 라리비다비비 아라링간덴간덴단도 빠라리빠빠 빠리빠리 삐리비리비리비리 스탠덴단도 빠라링간덴간데야로 마라바두구두구두두데야브 아리까리 스탠덴단도 다가다가다가 두두데야브. 아 힘들어 씨.